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위클리 이번 주 순서 시작합니다. 뉴질랜드의 제리 브라운리 외무장관은 북한의 핵실험에 대해서 매우 실망스러운 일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북한은 수소탄 실험에 성공함으로써 앞으로 이를 대륙간 탄도탄에 탑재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브라운리 외무장관은 북한이 이번에 실시한 6번째 핵실험은 사상 최대의 것이라고 말하고 이러한 핵실험은 작년에 두 차례에 이어 올 들어 10여 차례 미사일 발사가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또 북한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결의 의무와 핵실험에 대한 국제 규정을 완전히 무시했다고 말하고 이번 수소탄 실험은 전 세계에 매우 위협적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지질국이 발표한 것을 보면 북한이 최근 실시한 핵실험의 위력은 마그니튜드 진도 6.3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핵실험의 인공지진은 중국 북부 북한과의 국경지대인 연길에서도 감지됐는데 사이렌이 울리는 등 비상사태에 들어가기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질랜드의 주식 가격이 총선의 불확실성과 지정학적 두려움 등으로 인해 내려가고 있는데 오클랜드 공항의 경우 8개월 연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트레이드미 그룹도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금융시장 전문가들은 뉴질랜드가 다른 나라와 지정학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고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일부 투자자들은 당분간 지켜보자는 분위기라고 말했습니다. 또 북한의 계속되는 위기 조성에 대해 트럼프 정부가 어떠한 반응을 보일 것인지에 대한 불안감 등도 작용해 금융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용한 분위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식 가격이 가장 많이 떨어진 것은 오클랜드 국제공항으로 2.1%가 내려간 $6.50에 거래되고 있는데 일부 전문가들은 오클랜드 국제공항의 주가가 지금까지 너무 과잉평가됐기 때문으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총선을 앞두고 주요 이슈로 등장하고 있는 주택, 임금, 세금 문제 등을 놓고 집권 국민당의 빌 잉글리시 지도자와 노동당의 제신다 아던 지도자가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국민당 측은 노동당의 예산에는 110억 달러의 구멍이 나 있다고 지적하고 이는 매년 운영에 따른 추가분을 계산에 넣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노동당은 독자적으로 확인한 결과 수치가 겹쳐지는 부분이 있다며 노동당의 예산치가 맞다고 반박했습니다.
아던 지도자는 급여 생활을 하고 있는 뉴질랜드인의 3분의 2는 급여 인상이 생활비 인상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이는 실제로 임금이 줄어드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주택 문제에 대해서 국민당은 크라이스트처치의 재건축을 예로 들면서 정부의 실적을 내세웠으나 노동당은 지난 9년 동안 국민당이 집권해 오면서 처음으로 집을 사는 사람이 지금처럼 어려운 상황에 처한 것은 60년 만에 처음이라고 비난했습니다. 헬렌 클락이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3위에 올랐습니다. 뉴질랜드 총리를 역임하고 유엔 개발기구 수장으로 있었던 헬렌 클락은 오프라 윈프리, 미셸 오바마에 이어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3위에 꼽혔습니다. 영향력은 여성 지도자의 소셜미디어를 기준으로 판정하는데 헬렌 클락의 페이스북은 9만 6천여 명이 좋다는 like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헬렌 클락은 이러한 결과는 자신이 직접 트위트를 하는 것이 사람들로부터 많은 호응을 얻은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헬렌 클락은 또 자신이 유엔 개발기구에서 일할 때 커뮤니케이션 정책이 매우 내부 지향적이었다고 생각돼 소셜미디어를 통해 홍보하는 등 에이전시가 하는 일을 해왔는데 이것이 큰 효과를 보았다고 전했습니다. 집권 국민당은 오는 2022년까지 20만 명을 목표로 선택적 수술을 늘리기 위해 자금을 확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조나단 콜만 국민당 보건담당 대변인과 빌 잉글리시 지도자는 성명을 통해 이번 총선에서 재집권하게 되면 매년 3천만 달러씩 4년간 선택적 수술 부문에 투자해 2021년에는 1억 2천만 달러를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콜만 대변인은 매년 17만 4천 명이 선택적 수술을 받고 있다고 말하고 올해는 이 숫자가 17만 8천 명에 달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선택적 수술이란 극심한 통증을 가진 환자나 혼자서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없는 환자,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지는 수술 환자의 경우 순서를 기다리지 않고 빨리 수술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최근 발표된 조사 결과 더니든의 취학 어린이들 중에서 60% 이상이 100m 수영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타고 대학이 6살에서 11살 사이 48개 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8개 학교 어린이들이 물속에서의 기본 상식에 대해 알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뉴질랜드 수상안전당국에 따르면 선진국 중 뉴질랜드가 익사사고가 가장 많은 나라로 꼽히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수상안전당국은 또 작년에 발표한 연구 결과 전체 학교 중 4분의 1 정도만 적절한 수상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클랜드 대학이 세계 대학 랭킹에서 크게 밀려 앞으로 이런 추세가 계속되면 200개 대학에 들어가기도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타임스 하이어 에듀케이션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뉴질랜드의 대학 중 랭킹에서 밀려난 대학은 3개, 랭킹이 올라간 대학은 2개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오클랜드 대학의 경우 교육과 연구 부문에서 저조한 성적을 얻어 작년 165위에서 192위로 27위나 밀려나면서 사상 최악의 랭킹을 기록했습니다. 이에 대해 오클랜드 대학 측은 실망스럽다고 말하고 타임스 하이어 에듀케이션 시스템에 따른 점수는 53.4에서 52.6으로 약간 낮아졌지만 이 사이 점수에 많은 대학들이 자리하고 있어 랭킹에서 크게 밀렸다고 설명했습니다. 노동당의 제신다 아더 지도자는 만약 이번 총선에서 노동당이 집권한다면 오는 2020년까지 10만 명의 어린이를 가난에서 구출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지난 주말에 있었던 토론에서 국민당의 빌 잉글리시는 만약 국민당이 재집권하면 정부 예산에서 5만 명의 어린이를 가난에서 구해낼 것이라고 밝히고 이와 별도의 정책을 통해 5만 명의 어린이를 추가로 가난에서 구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노동당의 아던 지도자는 좋은 소식이지만 국민당 측에서 노동당의 공약을 그대로 베낀 것이라며 놀라움을 표시했습니다. 노동당이 2020년까지 같은 목표치를 잡고 있느냐는 질문에는 그렇다고 말하고 이 수치는 중간 소득층의 50%를 기준으로 잡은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 아던 지도자는 현재 뉴질랜드에는 29만 명의 어린이가 가난하게 살아가고 있다고 말하고 이는 유니세프에서 가지고 있는 통계치라고 밝혔습니다. 노동당이 집권 국민당과의 지지율 격차를 크게 좁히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당 지지율은 1포인트가 내려간 43.3%로 나타난 반면 노동당 지지율은 39.4%로 6%나 올라갔습니다. 또 국민당의 빌 잉글리시 지도자와 노동당의 제신다 아던 지도자의 지지율은 30% 대 29.9%로 좁혀졌습니다. 뉴질랜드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2001년 이후 지금까지 입국한 이민자 숫자는 5만 명 정도 적게 평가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뉴질랜드 정부 통계국은 이민자 숫자에 대한 계산법이 오래돼 문제가 있다고 시인했습니다. 뉴질랜드에서는 작년부터 입국자들의 실제 여행 기록으로 이민자를 판단하는 데 비해 그전에는 입국 카드를 보고 입국자의 설명에 따라 이민자 여부를 판단해왔습니다. 입국 카드를 기준으로 한 시스템으로는 2001년 이후 30만 명에 달하고 있으나 실제 이민자는 5만 9천 명, 20% 정도가 더 많다고 통계청은 밝혔습니다.
한편 뉴질랜드 퍼스트당의 윈스턴 피터스 지도자는 연간 이민 입국자를 10,000명 정도로 크게 낮추겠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유나이티드 항공이 대형 항공기를 이용해서 오는 10월 31일부터 오클랜드 샌프란시스코 직항편에 투입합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은 지난 7월 13년 만에 뉴질랜드 노선을 재개하면서 787 드림라이너를 투입했으나 앞으로는 최신형 보잉 777-300기로 대체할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의 호주 뉴질랜드 세일즈 담당자는 여름철 성수기에 대비해 그 수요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최신형 대형 항공기를 투입하게 돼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은 오는 10월 31일부터 12월 17일까지는 일주일에 6편을 운항하고 그 후 내년 3월 24일까지는 매일 한 편씩 운항할 계획이고 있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他在抢什么？我们那边就会说，我
相信。
Bad luck, lots of those.